안녕하십니까. 2024년 1월 12일 금요일, 오늘은 섹터 방송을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 손 대는 거 금지.
네, 알았어요.
맨날 얘기해도 안 되네.
네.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이제 신한투자증권에서 나온 그 CES 2024 관련된 리포트를 갖고 왔고, 이건 제가 이제 화요일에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 리포트를 이제 작년에 좀 읽었다면 올해 같은 경우는 여기서 발췌를 해서 저희가 어떤 내용을 전달해 드릴지에 대한 부분을 좀 제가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이 리포트 보게 되면 카테고리랑 이제 섹터별로 좀 나눠서 이제 좀 리포트가 좀 얘기가 나오고 있고, 카테고리는 결국 AI, 로봇, 모빌리티, 그리고 이에 따른 어떤 수혜 섹터로서 반도체, 전기전자, 디스플레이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고, 관심주로서 이제 좀 얘기는 뭐 삼성전자부터 시작해서 LG 디스플레이까지 나오는데, 이 부분은 이제 제 개인적인 관심주로 해서 좀 대체를 하면서 리포트는 리포트대로 읽어보시고, 제가 생각하는 뭐 AI라든지 반도체, 모빌리티 쪽에서 봤을 때 꼭 봐야 될 종목들이 뭔가에 대한 부분들을 설명을 드리면서 한번 이 오늘 방송을 한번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리포트 첫 번째 보게 된다고 하면 약간 CES 2024 관련된 개요가 나와요. 그래서 핵심 테마들이 어떻게 변했냐가 좀 나오는데, 결국 올해는 CES 2024에서 보여주고 싶은 건 AI, 그냥 AI 올인입니다. AI 관련된 부분들이 쭉 나오고 있고, 물론 그 전에도 이제 뭐 스마트카, 뭐 자율주행, 인공지능 관련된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결국 올해 같은 경우는 AI를 토대로 모든 섹터들이 다 <clears throat> 흔히 얘기해서 그 연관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도체나 모빌리티, 뭐 전자기 나왔습니다만, 여기에 더해서 뭐 헬스케어라든지, 그러니까 여러 가지 좀 섹터들이 들어가는 거죠. 나중에는 뭐 여행, 뭐 이런 것도 이제 AI 비서들이 나오면서 오히려 라이프스타일을 대체할 수 있는 어떤 결국 그런 측면까지 좀 확장되는 측면에서 봤을 때 올해 CES 2024 같은 경우는 그냥 only AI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주요 지금 이제 이 참가 기업 수를 보게 된다고 하면 거의 이제 뭐 한국, 미국, 중국인데, 중국이 올해 상당히 좀 많이 참여를 했어요. 그래서 이 얘기인즉슨 중국도 약간 이 미국과 어떤 중국의 무역 전쟁과는 좀 별개로 어떤 본인의 어떤 기술력을 뽐내면서 결국 이제 세일즈를 하기 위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미국과 중국의 어떤 이 무역 전쟁과 CES 2024를 통해서 뭔가 좀 합의점을 좀 찾아내는 중국의 시도 좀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해보면서 CES 2024 관련돼서 좀 참여 기업 수를 좀,
아니, 너무 확대 해석 아닙니까? 정치랑 경제는 달라요.
아, 그건 그런데
정치랑 경제가 달라.
팔지 말라고 하니까.
정신 차려.
<laughs> 아니, 정신 차리는 게 아니라 정치가 경제 위에 있잖아요.
너무 확대했어. 그래도 이걸 헷갈리게 얘기해주면 안 됩니다. 정치랑 전혀 상관없습니다.
아니야. 나중에 여기서 선보이는 기술을 미국 정부가 제재할 수도 있어.
또 이제 그러니까 그걸 다 안 하겠지. 아니,
아, 아니 그래도 손님을 끌려면 뭔가 최신 기술을 보여줘야 올 거 아니야.
네. 네. 네, 이제 저희가 이제 이렇게 그냥 웃으면서 얘기하는 건데, 그냥 제가 볼 때는 이제 나라별로 이거 하는 것보다는 이제 이 흐름을 보면 될 것 같아요.
응, 응, 응,
여기 보시면 AI가 CES에서 언제 처음 나왔나 한번 보세요.
응.
몇 년도에 나왔어요?
저는 2015년, 16년.
네, 15년, 16년, 여기 상황에는 없잖아요.
여기,
20년이잖아요. 20년. 네.
AI인데 저는 이제 이 스마트카 여기 가상현실 여기서부터 약간 조금씩 나왔다 생각해요.
네. 네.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AI에 대한 기술 얘기가 나온 거는 지금 현재 우리가 쓰는 게 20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큰 20, 19년. 음.
20년.
아, 여기 AI.
네, 20년.
인공지능 말고 여기 오케이.
네, 인공지능 외적으로 인공지능이라는 게 있어.
음,
근데 이걸로 할 수 있는 게 많아라고 15년도에 얘기했다라면 20년도에는 아, 이 AI 기술로 할 수 있는 게 많아 라는 얘기를 했어요.
음, 음.
네, 그리고 이게 이제 우리가 해서 주가로 영향을 받아서 빡 터진 게 23년 1월부터 진짜 주가가 랠리를 이어갔던 거죠. 네.
2022년 말부터 이 챗 GPT가 나오기 시작했죠.
네. 네, 나오기 시작하고 진짜 물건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니까 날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이제 이게 그 속도가 근데 기존에 3년 걸렸던 게 지금 1년 동안 발전한 게 저는 훨씬 더 몇 배는 빠르다라고 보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지금 AI 융합, 근데 말이 융합이라고 했지, AI로 작년에는 생성형 AI, 우리가 그러니까 이 챗GPT나 구글의 바드나 제미나이나 뭐 이런 애들이었다라고 하면 올해는 AI로 할 수 있는 게 정말 많구나.
음, 음,
뭐 의료 AI 쪽은 당연히 계속 얘기가 나왔었고, 지금 AI로 신약 개발 얘기 아예 지금 엔비디아는 대놓고 얘기하고 있죠.
음.
그다음에 AI가 로봇에도 들어가고, 그다음에 자율주행에도 들어갈 수밖에 없는 구조니까.
그렇죠.
네.
엔비디아가 어떻게 보면 약간 신약 모멘텀이 또 새로 생긴 거죠.
네. 네, 생겼죠.
응, 응,
그래서 어찌됐건, 야, 이거 이렇게 많이 확장성이 뛰어나다고 하는 게 메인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뭐 이런 거 했습니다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투자로 우리는 어찌됐건 설명을 해야 되니까, 그렇다라고 하면 AI 쪽은, 야, 이제 봐야 될 게 정말 많아졌구나.
음, 음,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AI가 일단 기반.
네. 정말 많아졌구나. 그러면 우리가 말 그대로 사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도 정말 많아졌구나. 이 관점으로 생각하시고 더 빠르게 대응을 하셔야 된다.
아, 음,
그리고 이제 CES에 나온 것들은 항상 어찌됐건 미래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죠. 주가도 미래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딱 맞아 떨어져서 항상 초반에 나왔던 것들이 굉장히 빨리 달려나가고요. 그리고 요거 끝날 때쯤 되면 이제 삼성의 신년 계획이나 이런 것들이 딱 명확해집니다. 네, 근데 맞아요.
그래, 네.
네, 그래서 맞아요.
그래서 AI가 제일 먼저 나오죠.
그리고 또 이제 삼성이나 이런 데서 이제 막 또, 야, 올해 뭐 할 거야?
네.
라는 걸 하면 그 해에 또 그게 잘 가요.
음,
네.
그렇죠.
네, 왜냐면 삼성에서 로봇 사업부 아예, 야, TF팀에서 아예 빨리 뺄 거야. 쫙 가잖아요.
맞아요.
네, 그런 식으로 이 흐름들을 잘 확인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리포트에 보면 처음에 이제 개요가 나오고 카테고리가 이제 세 개가 나오는데 이제 AI 로봇 모빌리티고 당연히 이제 AI가 1번으로 나오고요.
네. 네.
여기서 보게 되면 이제 AI에서 이제 보게 되면 글로벌 빅테크들이 어떻게 움직였냐가 좀 타임라인으로 나와요. 근데 보시면 오픈AI가 먼저 이제 어떻게 보면 폼을 열었지만 여기 메타도 그렇고 이제 제미나이 같은 뭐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다 들어온 상황.
네. 네.
여기에 이제 우리가 또 주목해야 될 건 결국 우리나라 기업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삼성전자, LG전자, SK하이닉스를 일단 여기서는 먼저 나열했습니다.
네이버밖에 없죠. 네.
네이버에 대한 것보다 오히려 제가 볼 때 기계에 대한 부분들을 좀 먼저 마련을 했고, 특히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AI for all 해서 결국은 이제 AI 기반으로 해서 여기 보면 나오는 뭐 이제 bespoke AI 같은 경우는 결국 이제 우리가 말하는 가전입니다.
하드웨어. 네. 네, 지금 LG랑 삼성이 올해 모든 새로 나오는 가전에 AI를 다 넣기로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뭐 여기 보면 LG전자 같은 스마트홈 얘기하는 것처럼 일단은 기본적으로 산업계도 있겠습니다만 결국 실질적으로 이제 딱 우리의 어떤 생활 반경으로 들어온다는 거예요.
네. 네.
이게 제가 볼 때는 하나의 큰 카테고리로서 환경의 변화가 일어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소프트웨어와 관련돼서 이제 생성형에 대한 부분만 좀 있었다면 이제는 모든 하드웨어부터 시작해서 이런 생활권에 들어온다는 점. 이게 제가 볼 때는 신호탄이 되지 않을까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이 AI 좀 트렌드를 좀 짚어줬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로 나오는 게 이제 바로 <clears throat> 이 로봇입니다. 로봇. 그러니까 결국은 로봇이라는 게 AI를 로봇에 입히면 우리가 말하는 휴머노이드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로봇이 그냥 뭐 산업으로 보게 된다고 하면 이렇게 무슨 이제 공장에서 사람을 대신하는 어떤 이런 협동 로봇이나 이런 산업 로봇이고, 혹은 뭐 이제 실생활로 들어오게 된다고 하면 이 뭐 청소기나 뭐 이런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닙니다. 삼성전자에서 볼리라는 이 로봇을 발표를 했는데 이거는 집사입니다. AI 집사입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시키면 하는 게 아니라 AI 집사를 통해서 제가 볼 때는 어떤 개인 맞춤형 서비스가 가능한, 그래서 어떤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뭐 흔히 해서 내 스케줄을 관리해준다던가.
초기 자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자비스, 그렇죠. 예.
네, 초기 자비스.
그래서 이렇게 뭔가 대화를 통해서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나의 어떤 일정이라든지 스케줄뿐만 아니라 뭐 이런 어떤 건강관리, 디지털 스퀘어까지 다 관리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이제 지니 있었잖아요.
이게, 네, 네,
네, 헤이 지니, 뭐 이렇게 하고 하는 게 있었는데 이거는 사실은 좀 초반에만 잠깐 있었는데 이게 모든 전자기기가 IoT 연결되고 그 안에 인공지능이라는 걸 통해서 기존의 단순한 답변만 하고 대응도 제대로 못했던 그런 거에서 올해부터는 진짜 180도 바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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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눈 뜨자마자 야 오늘 뭐 날씨 어때? 나 오늘 뭐 입어야 돼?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스케줄 한번 알려줄래? 씻을 때? 그러면 예를 들면 이제 그 중간중간에 전 IoT 작은 것들 많잖아요.
음.
그러면 나 따라다니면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 걔가.
그러니까 이렇게 로봇이 쭉 떨어지면서 이렇게.
어, 어,
그러면서 이제 이게 애플이 지금 헤드셋 관련돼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요것도 약간 로봇 카테고리를 약간 같이 들려고 하는 좀 보였어요. 그 리포트. 그래서 이제 쓰고 어떻게 보면 가상현실이겠죠.
자비스.
MRX에 쫙 이렇게 하는 것들. 그러니까 영화에서 보는 것들이 이제는 올 하반기 정도면 약간 이제 조금 조금씩 구체화되지 않을까. 왜냐면 이제 이 헤드셋은 나오니까. 그 안에 이제 흔히 얘기해서 이 하드웨어가 나왔으니까 그 안에 소프트웨어가 어떻게 발현되는지는 좀 봐야겠지만, 그래서 이런 거 쓰고, 그 다음에 이런 로봇이 쫓아다니는 그러한 세상이 얼마 남지 않았다. 그래서 이 AI와 관련돼서 가장 먼저 이제 우리가 체감할 수 있는 거는 로봇이 아닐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리포트에서 마지막으로 이제 다루고 있는 카테고리가 바로 이제 이 모빌리티입니다. 모빌리티 하면 결국은 우리가 생각하는 자율주행, 여기에 UAM까지도 좀 얘기가 나오고 있고, 드론까지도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제가 볼 때 가장 빠른 거는 자율주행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근데 자율주행 관련돼서 우리가 몇 번 얘기를 했었죠. 이제 제도와 관련된 부분들, 또 이제 보험과 관련된 부분들 같은 어떤 이런 것도 있겠습니다만, 결국은 가야 할 트렌드, 그리고 지금 현대차라든지 벤츠 같은 일반 지금 내연기관차 같은 경우도 어쨌든 레벨 3에 상용하는 어떤 대응되는 지금 차를 내놓기 위해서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확실히 AI랑 좀 같이 연결이 되면서 어떻게 보면 카테고리 하나의 좀 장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한 가지 좀 궁금한 게 있어요. 그리고 좀 답변을 좀 부탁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 모빌리티 관련돼서 결국 이제 차라는 것은 흔히 말해서 이동수단이 아니라 이 모빌리티 안에서 뭔가 생활을 하고 뭔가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는 하나의 공간으로서 지금 이게 어떻게 보면 바뀐다고 생각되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완전 자율주행은 레벨 4부터니까 레벨 3가 그 오래 된다라고 하고 레벨 4가 뭐 내년 내후년 얘기를 한다라고 하면 기술은 이제 우선 그 다음 기술은 다 나와야 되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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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상용화 되기 전에.
음,
예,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 이거 그러니까 우리 같은 사람들이 차를 운전을 해요.
음,
그러면 손발이 자유로워지면 쟤는 제일 먼저 할 게 모든 업무는 차에서 하겠지.
그러니까 약간 움직이는 오피스가 되는 느낌이잖아.
이동하면서. 예. 예, 근데 이제 이거를 치기는 또 이제 멀미하는 사람들이 있잖아.
어. 아,
예, 그러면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음성형 챗 GPT한테 야, 요즘에 안 그래도 야, 주식방송 하러 가야 되는데 야, 오늘 제일 강하게 움직이는 섹터 정리 좀 해줄래? 어, 어.
혹시 AI 로봇 비서가 차에 같이 타는 거 아닙니까? <laughs>
비서 필요 없지. 음성형으로 다 되니까.
어, 어,
그렇게 쫙 정리를 해줘요. 그 다음에, 아, 나 오후에는 강의 있는데, 오늘 주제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하고 싶거든?
음,
한 5분 동안 제가 브리핑 하는 거예요, 걔한테.
음.
그걸로 강의까지 딱 만들라고 세팅을 딱 해준다라고 생각해요. 예.
디지털 헬스케어가 이제 나의 body도 이런 것도 좀 체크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어,
이제 그거는 이제 제가 얘기한, 저는 오피스를 얘기를 했고, 차를, 여기서는 차를 병원으로 얘기를 하고, 예.
어, 어, 어,
근데 병원 가는 것도 대기하고 가서 뭐 왔다 갔다 하는데 시간 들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모든 시간들이 자유로워지려면 결론은 이 안에서 이 업무를 처리해 줄 수 있는 애가 있어야 되고 처리를 해줄 수 있는 업무를 할 수 있는 게 AI다.
음, 음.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그러니까 모빌리티는 어떻게 보면 그냥 그 안에서 수단으로서 제가 볼 때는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최근에 보게 되면 이 AI 관련돼서 반도체나 이런 것도 있지만 자동차도 계속해서 연관이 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아직은 이제 이 AI 관련돼서 특히 모빌리티 관련돼서 지금 여기서 보게 된다고 하면 대부분이 뭐 구글, 아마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이제 소프트웨어 기업인데, 그럼 저는 이제 이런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현대차라든지 뭐 테슬라라든지 일반 어떤 벤츠 같은 이런 차량들이 어떻게 이런 이 AI 모빌리티 기술을 연동을 해서 뭐 물론 자체적인 뭐 그런 회사도 있겠습니다만 발현하는지에 대한 부분도 제가 볼 때는 하나의 관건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같아요.
그래서 일단 카테고리는 이렇게 좀 세 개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결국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그래서 우리가 봐야 할 섹터는 뭐냐가 될 것 같은데, 이제 후반부에 지금 얘가 나옵니다. 지금 섹터 봤을 때 반도체, 전기전자, 디스플레이 쪽으로 좀 나눠서 얘기를 좀 하는데, 이 첫 번째가 결국 이제 반도체입니다. 반도체 보게 된다고 하면 결국 생성형 AI와 관련된 쪽에서 봤을 때 여기서 지금 포커스를 맞추는 건 CXL을 얘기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뭐 DDR4에서 DDR5로 가는 거, 여기 또 HBM으로 가는 거, 이런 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숫자가 나오고 트렌드가 됐다고 하면 이제 포커스를 맞춰야 될 게 CXL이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CXL 관련돼서 어쨌든 올해부터 지금 양산이 될 것이다. 물론 이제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이미 나왔지만 지금 삼성전자부터 시작해서 마이크론도 지금 상용화 단계를 좀 어느 정도 좀 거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DDR5 관련된 것뿐만 아니라 CXL 2.0이 적용된 신제품 개발이 나온 상황에서 어쨌든 상용화되는 거. 왜냐면 메모리는 나왔는데 아직 CPU가 안 나왔어요.
인텔의 CPU가 안 나왔기 때문에 DDR5도 메모리가 나왔지만 못 썼지 않습니까? 인텔에서 나오기 전까지. 그러니까 결국 그런 부분들이 얼마큼 상용화되느냐가 좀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이 CPU 관련된 얘기들이 결국 이제 관건이 되면서 CXL을 봐야 되지 않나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주가상으로 보면 CXL은 지금 차익 실현이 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CXL이 뭔지를 저희가 한번 먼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 뭐 이제 DDR5, 뭐 CXL 저희는 맨날 쓰는 용어지만 사실 이제 듣는 사람들은 헷갈리실 거예요.
어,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현재 지금 저희가 얘기하는 뭐 DDR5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메모리에서 이 메모리는 점점점 어찌됐건 작게 만들어서 많이 해야 많은 용량을 처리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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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먼저 이제 발전이 된 거고요.
음,
그래서 1나노, 2나노, 10나노 얘기 들어보셨잖아요. 그래서 작게 만드는 걸 먼저 했고, 그 다음엔요, 이걸 쌓았어요.
음,
쌓아서 용량을 더 늘리는 거죠. 근데 이 쌓아서 정말 메모리를 그냥 집대성한 게 지금 요즘 얘기하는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HBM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HBM도 어쨌든 기술 개발이 계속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지금 나온 게 3E까지는 나왔어요.
음.
네, 근데 이제 3E에서 4로 넘어가려고 하니까 이제 더 쌓는 건데 기술에도 한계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더 쌓려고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단점들이 부각이 되는 거예요. 더 쌓으니까 두께가 두꺼워질 거 아니에요. 근데 모든 가전제품 지금 점점점 얇아지잖아요.
얇아지고,
그러니까 이제 거기도 조금 안 맞아. 또 많이 쌓다 보니까 아무리 이거를 이제 많이 쌓으면 구멍을 뚫어서 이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 안에 뭔가를 발열 문제도 계속 생기고 뭔가가 되다 보니까, 야, 그러면 야, 이거 쌓는 게 이제 더 좀 한계인가?
음,
다른 기술 없나? 그러면 쌓다가 여기서 또 옆으로 가는 거야.
음,
사이즈가 어차피 작아졌으니까. 그게 이제 CXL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메모리 안에도 또 서로 호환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호환하는 거에서 가장 효율을 많이 드러낸 게 CXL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어찌됐건 이제 저희는 항상 그 다음 것들, 지금 잘 가는 건 알겠어.
<clears throat> 음.
그러면 이제 주가가 갔다가 조정이 당했다가 이제 실적이 찍히면 이제 다시 가는 건데, 요게 떨어질 때, 야, 그 다음 거 뭐 없어?
다시 가겠죠.
하면 요 수요가 그 다음에 미래로 가는 섹터로 자금이 또 흘러 들어갑니다.
음, 음,
그래서 작년에 HBM이 너무 많이 갔기 때문에 올해는 이걸로 갈 거다라고 이제 예상이 많이 되고 있는 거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이제 HBM 해서 사실은 생성형 AI를 많이 얘기를 했지만, 올해 상반기는 사실은 CXL은 저는 하반기 보고요. 상반기에는 on device라고 봅니다. 왜냐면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뭐 자동차도 얘기하고 개인 비서도 얘기했지만, 이 개인 비서가 이렇게 소형화돼서 이제 핸드폰에 들어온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라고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1월 25일경 예상하더라고요.
음,
S24.
예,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AI가 이제 접목되기 시작하고, 그다음에 아이폰도 이제 올해 모델부터는 AI를 적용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 요게 손 안에 들어가는 AI, 예, 이게 또 움직일 거라.
아, 혹시 종목은 물어봐도 되나요?
아니, 뭐 종목은 저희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뭐 우선은 on-device AI는 제주 반도체가 우선은 대장인 것 같아요. 예, 예, 네,
아, 네, 그건 대장인데, 최근에 차익 실현이 좀 너무 많이 나와서, 그래서 저는 좀 뭐 종목으로 굳이 얘기하자면, 그 NPU 관련된 종목입니다.
네,
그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오히려 지금 약간 물려가면서 살 수 있는 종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예, 정말 그것도 얘기 많이 하죠. 네. 저는 그래도 제주 반도체를 더 사자라는 주의입니다.
아,
왜 차익 실현에 나와도 이제 저희가 하나 알려드리면 주가가 갑자기 전고점을 뚫었어요.
음, 음,
그러면 우선 차익 실현에서 떨어져요. 근데 거기서 살짝 횡보를 할 때가 있습니다.
음, 음,
아니면 떨어지다가 다시 올라오다가 떨어지다를 해서 매물대를 만들어요.
음.
그럼 이제 그게 밴드가 형성이 돼요. 네, 그러면 이 밴드가 아래쪽은 지지가 되는 거고 <laughs> 위는 저항이 되는 건데 지지가 완성될 때 다시 들어가면 되거든요.
저항이 되죠.